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천공 스승님 아십니까?
천공이라는 말은 제가 못 들었는데요.
예. 아, 이거는 모 언론인이 인터뷰를 이 사람하고 했는데 본인이 스스로 윤석열 후보의 멘토, 어, 지도자 수업을 시키고 있다.
네네.
그런 자칭하는 분인데,
아니요. 제가 알긴 하는데요.
예.
무슨 멘토니 하는 얘기는 그건 좀 과장된 얘기.
알겠습니다. 알긴 알고요.
네네.
지장 스님은 아십니까?
지장 스님은 전
이병환이라는 사람 만나본 적 있습니까?
뭐 하시는 분인데?
아주 뭐 이상한 특정 부위에 그 침을 놓는 사람이라 그러네요.
네, 만난 적 없습니다.
윤 후보님 부인하고 장모님이 이 역술, 이 무속인들 이런 쪽에 굉장히 자주 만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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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을 잘 안 만나기 때문에 우리 장모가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예. 부인하고 장모님은요? 예.
아무래도 우리나라 여자분들이 뭐 점도 보러 다니는 분도 있고 하지만 제 집사람
예. 아, 부인은 또 박사학위 논문도 운세하고 관련돼서.
지금 들으신 이 대화는 지난해 국힘당 경선 당시 유승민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향해 무속인과 관계를 추궁하며 한 대화인데요. 당시에도 손바닥에 왕자를 쓰는 등 상식에 벗어난 무속과 주술행위로 윤 후보는 국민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특히 천공 스승을 멘토라고 칭하는 부분에서는 국민들이 큰 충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닌 무속을 이용해 국정을 농단했던 최순실이 소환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최순실의 추억이 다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국힘당 대선 후보 선거대책본부에 무속인 전모 씨가 고문이라는 직함으로 활동하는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전 씨는 정계와 재계에서 건진 법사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전 씨가 윤 후보의 검찰청장 시절부터 대권 도전을 결심하도록 도와줬다는 주장과 함께 자신은 국사가 될 사람이라고 소개했다는 전 씨 지인의 증언도 나왔는데요. 오랫동안 윤 후보와 지속적인 교류를 해왔던 걸로 보여집니다. 국사는 신라와 고려시대 때 왕의 자문 역할을 하는 고승에게 내려진 칭호인데요. 한마디로 주술사인 거죠. 십육 일 세계일보 취재에 따르면 전 씨는 윤 후보의 선대본부 하부 조직인 네트워크본부에서 고문으로 인재 영입에 관여하고 있는데요. 선대본부 내에 전 씨가 윤 후보의 메시지와 일정, 인사에 관여하는 등 선대본부 전반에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불만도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속이 실제 대선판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건데요. 상왕 김건희에 이어 샤먼 법사까지 등장하다니 아주 기가 찰 노릇입니다.
나이트클럽도 가기 싫어하는 성격이에요. 난 그런 데를 되게 싫어, 시끄럽고 그런 데를 싫어하거든?
예,
나는 그런 시간에 내가 되게 영적인 사람이라, 되게 영적인 사람이라, 되게 영적인 사람이라, 그런 시간에 난 차라리 책 읽고, 차라리 그 도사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예, 예. 그 또 저기 아주경제 인터뷰 한,
차라리 그 도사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삶은 무엇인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죠. 나는 그런 게 나는 안 맞아요.
예.
나 하루 종일 클래식만 틀어놓고 있는데.
네트워크본부는 권영세 선대본부장 직속인 조직본부 산하 조직으로 파악됐는데요. 네트워크본부는 윤 후보가 지난 오일 선거대책위원회를 전면 해산하기 전 종합지원총괄본부 산하 조직이었습니다. 이 조직은 윤 후보의 핵심 측근인 권성동 전 사무총장이 이끌었는데요. 네트워크본부는 선대본부가 차려진 서울 여의도 대하빌딩에 지난달 말 당시 선대위와 입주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윤석열 친위부대로 봐도 무방해 보이는데요. 그러니 당연히 주술사까지 한자리하고 앉은 거죠. 선대본부 사정을 잘 아는 관계자는 주요 인재는 전씨 면접을 보고 난 뒤 합류가 결정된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는 전 씨에게 고문이라고 호칭하지만 전 씨가 윤 후보와 각별해 보이는 데다 위세가 본부장 이상이어서 실세로 불린다고 전했는데요. 벌써부터 실권을 쥐고 흔들어대고 있었던 겁니다. 전 씨는 선대본부에 합류하기 전 서울 역삼동 지하철 구 호선 언주역 인근 한 단독주택 이 층에 법당을 차리고 신점 누름굿 등 무속활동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는 대한불교 조계종과는 무관한 일광조계종 총무원장 등의 직함으로 대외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윤 후보는 부인 김건희 씨 소개로 전 씨를 알게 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전 씨의 한 측근은 법당에서 김건희 씨를 목격한 뒤 그에 대해 전 씨와 대화를 나눴다고 증언했습니다. 세계일보는 최근 전 씨 입장을 듣기 위해 네트워크 본부를 찾아가 전 고문님을 뵙고 싶다고 하자 사무실 관계자는 지금 안 나오신다고 답했다고 전했는데요. 전 씨는 세계일보 취재가 시작되자 주변에 산에 기도하러 들어간다고 말한 뒤 자취를 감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둑이 재발절인 거죠. 무슨 잘못을 저지르지 않은 이상 도망갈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무속인이 선대본부의 고문 자리를 맡아 인재 영입 시 관상과 사주를 본다는 자체가 문제인 거죠. 그도 그걸 모를 리가 없었던 겁니다. 선대위본부 대변인실은 전 씨가 고문 직함으로 활동하게 된 배경을 묻는 질문에 공개된 직책 이외의 선대본부 구성 현황에 대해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 대변인실은 윤 후보가 검찰청장 시절 대선 출마나 신천지 교회 수사 여부 등의 전시 조언을 받았다는 의혹과 관련해서도 그런 사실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정치 참여는 각계각층의 권유와 조언이 있었고 수사는 법과 원칙에 따라 진행했을 뿐 제삼자의 의견을 듣지 않았다는 건데요. 그런데 왜 김건희가 법사를 소개한 걸로 알려졌을까요?
이후 선대본부 공보단은 재차 세계일보에 연락해 공식 반론이라며 전 씨는 네트워크본부 고문으로 일한 적이 없다. 무속인이라는 것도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는데요. 공보단은 이어 전 씨를 종종 협의회 기획실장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울섬 네트워크 본부장과의 사적 친분으로 캠프에 몇 번 출입한 것이 전부라며 일정, 메시지, 경호 등과 관련해 관여할 여지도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에 대해 같은 당 홍준표 의원은 윤 후보 부부와 친분이 있는 무속인이 선대본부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는 보도가 나오자 최순실 사태처럼 흘러갈까 걱정스럽다고 개탄했는데요. 그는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자칭 국사인 무속인 건진대사가 선대위 인재영입 담당을 하고 있다는 기사도 충격이라며 아무리 정권 교체가 중하다고 해도 이건 아니지 않느냐는 말들이 시중에 회자하고 있다고 적었습니다.
설마 저는 사실이 아닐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제가 영화 좋아하는데 그 샤먼이 전쟁을 결정하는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십일 세기 현대사회 핵미사일이 존재하는 이런 나라에서는 셔먼이 그런 결정을 또는 그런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최순실이라는 말씀을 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그게 뭐 똑같은 사안도 아니고 이미 지나간 일인데요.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천이백만 명의 운명이 달린 이 국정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진지한 고민과 또 전문가들의 치밀한 분석과 또 리더의 확고한 철학과 같이 비전에 의해서 결정되고 판단되어야 된다. 거기에 정말 운수에 의존하는 무속 또는 미신 이런 것들이 결코 작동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님 혹시라도 그런 요소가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철저하게 제거하고 본인의 역량을 강화하시고 또 주변의 인재들을 좋은 사람들을 쓰셔서 이 국정이 안정되고 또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실질적인 조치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는 개인 사업도 아니고 어, 또 한 개인의 운명이 달린 일도 아니어서 어, 그렇게 누구 심심해서 전보듯이 또 누군가에게 운수에게 운수에 맡겨서 결정할 일이 아니다. 정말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상황이 이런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는데요. 하지만 국힘당 선대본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국힘당 내에서 윤석열 대선 후보 부인 김건희 씨가 일곱 시간 통화 논란을 비교적 무사히 넘겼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김 씨의 공개 행보 시기를 앞당겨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제정신이 아닌 거죠.
국힘당은 한편라도 아쉬운 선거에서 후보의 부인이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도 있지만 그간 여러 의혹의 대상이 된 김건희 씨를 전면에 내세우는 것을 부담스러워 장막 뒤에 뒀었는데요. 그러나 당내에서 최악의 대선 악재가 될 것으로 걱정했던 통화 내용이 미풍에 그칠 것으로 보인다는 판단에 따라 배우자 리스크를 계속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목소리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통화 공개로 김건희가 의도치 않게 국민 앞에 솔직한 모습을 드러냈고 그 반응이 우려만큼 나쁘지 않으니 이제 김건희가 슬슬 선거운동에 시동을 걸어도 되지 않냐는 주장이 나온 건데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저희야 좋죠. 이런 호재가 또 있겠습니까? 김 씨가 자신감 있게 자신의 의견을 밝히고 줄리 의혹 등에 대해 직접 해명하면서 오히려 국민들에게 호감으로 다가갔다는 평가도 내부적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대체 이들은 어느 나라에 살고 있는 걸까요?